시월 팔일 수요일 큐티입니다. 제목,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주신 것 같이. 본문 로마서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강한 사람들은 마땅히 연약한 사람들의 약점을 감싸주고 자기가 기뻐하는 대로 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 각 사람은 이웃을 기쁘게 해 선을 이루고 덕을 세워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기록되기를 주를 욕하는 사람들의 그 욕이 내게 미쳤다라고 한 것과 같습니다. 무엇이든지 이전에 기록된 것은 우리에게 교훈을 주기 위해 기록됐습니다. 이는 우리로 하여금 성경이 주는 인내와 위로로 인해 소망을 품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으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같은 뜻을 품게 하시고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해 주시기를 빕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우리를 받아주신 것처럼 여러분도 서로 받으십시오. 내가 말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위해 할례받은 사람의 종이 되셨습니다. 이는 조상에게 주신 약속들을 확증하시고 이방 사람들도 그 긍휼하심을 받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기록되기를 그러므로 내가 이방 사람들 가운데서 주께 찬양을 드리며 주의 이름을 찬송합니다 라고 한 것과 같습니다. 또 말하기를 이방 사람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기뻐하라라고 했고, 또 말하기를 모든 이방 사람들아 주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하라 라고 했으며, 또 이사야가 말하기를 이새의 뿌리 곧 이방 사람들을 다스리기 위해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이방 사람들이 그 안에 소망을 둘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제 소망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믿음 생활 가운데 모든 기쁨과 평강을 충만하게 하셔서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흘러넘치게 하시기를 빕니다. 본문 요약입니다. 강한 자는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해야 하며 자기 기쁨을 위해 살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인내와 위로를 주어 소망을 주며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유대인과 이방인을 위해 섬기셨듯 우리도 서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첫 번째 묵상입니다. 사도 바울은 강한 자에게 책임을 부여합니다. 믿음이 성숙한 사람은 자신의 유익을 위해 살지 않고 믿음이 연약한 형제를 돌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도덕적인 권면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모범을 따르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기쁘게 하지 않으시고 십자가에서 온전히 우리를 위해 헌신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은 철저히 자기 포기와 헌신의 사랑에 기초합니다. 우리가 그분 안에 있다면 나를 기쁘게 하는 삶이 아니라 형제를 세우는 삶을 살게 됩니다. 이것은 억지가 아니라 복음이 우리 안에서 흘러나오는 자연스러운 결과입니다. 이렇게 살아갈 때 교회는 세상 가운데 다른 공동체로 드러납니다. 세상은 자기 유익을 위해 살지만 교회는 그리스도를 본받아 서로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이 세상 속에서 선교적 힘을 발휘합니다. 묵상 질문입니다. 나는 나의 유익보다 형제를 세우는 삶으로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있습니까? 두 번째 묵상입니다. 사도 바울은 성경이 인내와 위로를 주어 소망을 준다고 말합니다. 결국 우리가 서로 다른 배경과 성향 속에서도 함께할 수 있는 근거는 성경과 복음입니다. 말씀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고 같은 고백을 드릴 때 교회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공동체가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유대인과 이방인을 다 품으셨습니다. 이것은 복음이 국경과 인종, 문화를 넘어 모든 이에게 주어진 구원임을 보여줍니다. 교회가 서로를 받아들이는 것은 곧 복음을 선포하는 선교적 행위입니다. 우리가 서로 환대할 때 세상은 교회 안에서 예수님의 포용을 경험하게 됩니다. 바울은 소망의 하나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쁨과 평강을 충만하게 하셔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복음 안에 뿌리 내린 공동체는 소망을 품고 살아가며 그 소망은 세상의 증언이 됩니다. 묵상 질문입니다. 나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환대하며 복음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시월 팔일 한 줄 묵상 요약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주신 것 같이 서로를 받아들이며 소망을 증언하는 선교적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소망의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희를 받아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저희도 그 은혜를 기억하며 형제를 받아들이고 복음으로 하나된 공동체를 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말씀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고 같은 고백을 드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께서 유대인과 이방인을 모두 다 품으셨듯 저희도 국경과 문화를 넘어 복음을 전하는 선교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저희 안에 기쁨과 평강을 충만하게 하시고 그 소망이 세상에 드러나는 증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